조용히 택배가 도착했죠. 남편 없는 오전 열한 시쯤 벨소리에 심장 뛰고 현관 쪽 살금살금 또 샀어라고 묻겠지. 이건 그냥 지우야 몰라. 어제는 안 샀잖아. 오늘은 다른 아이야. 그 사람은 골프에 빠졌고 음, 회식이면 늦는 밤인데 음, 난 물 한 컵 햇살 한 줌 다육이랑 살아가요. 오, 나는 다육이로 숨쉰다. 작고 통통한 그 애들 베란다 한 칸쯤이야. 밀면 또 비켜주니까 모래요정 기다려줘. 이번에도 몰래 살게요. 주소는 단골 미용실.
내가 남편 없을 때 갈까? 보조는 또 클럽 잡고 허리는 골프가 좋아. 나는 허리 굽히며 다육이 분갈이 한다고. 이게 뭐가 예쁘냐고. 내가 담배를 펴 술을 마셔. 물도 적게 잔소리도 안 해. 남편보다 낫다 진짜.
다육이는 말이 없어요. 음, 그저 조용히 웃고 있죠. 음, 속상한 날 슬픈 날에도 잎 하나 톡 위로가 돼요. 나는 다육이로 버틴다. 이 마음은 푸르게 자란다. 누가 뭐래도 좋아. 이건 나만의 힐링 타임. 모래요정 또 왔어요. 신상은 안 사면 후회죠. 오늘도 몰래 결제. 꽃은 피고 나는 웃고 햇살 따라 걱정도 놓고 베란다는 넘쳐가지만 내 마음은 더 넓어져요. 나는 다육이로 숨쉰다. 이 사랑은 멈추지 않아. 누가 뭐래도 괜찮아. 이건 내가 선택한 행복. 모래요정 내 비밀 친구. 다육이가 내 친구야. 오늘도 살짝 조심스레 또 하나 드렸어요. 그는 아직 몰라요. <laughs>